일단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현재 이더리움은 더 큰 상승 가능성을 가진 자산입니다. 이더리움은 지금부터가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더리움 지금 사야 될까요? 아니면 늦은 걸까요? 어떤 사람은 지금이 기회라고 말하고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조정이 올 거라고 말합니다. 이더리움의 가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왔었고 실제로 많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를 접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코인 분석가들도 이더리움은 끝났다라는 비관적인 전망을 내놨었고요. 저희 채널은 조금 달랐었죠. 이더리움의 펀더멘탈과 on-chain 흐름을 근거로 이더리움의 상승을 계속해서 이야기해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5월 9일 이더리움은 시장의 예상을 깨고 하루 만에 약 30%가 넘는 급등을 하게 되죠. 이는 21년 5월 이후 가장 큰 일일 상승폭이었죠. 우리가 믿고 분석해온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해낸 순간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이 상승의 끝은 아니라고 보고 오히려 지금부터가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더리움은 단기 급등 이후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더 큰 상승을 가진 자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막연한 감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와 흐름, on-chain 지표, 그리고 기관들의 움직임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을 지금 사야 될지 아니면 기다려야 될지, 그리고 언제쯤 수익을 실현하면 좋을지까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하신다면 이더리움이 진짜 상승할지 하락할지 남들보다 먼저 판단할 수 있는 감각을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건 곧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이어질 거고요. 지금 이더리움을 둘러싼 분위기는 매우 복잡합니다. 누군가는 기회라고 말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단기 반등 후 조정을 경고합니다. 이더리움은 시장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 걸까요? 우선 이더리움은 전략 매수의 시점이라기보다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서 앞으로에 있을 상승장을 준비할 만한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타내는 여러 on-chain 지표들이 이더리움 시장이 점진적인 회복 구간에 진입했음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먼저 최근 2주 동안 이더리움 가격은 약 40% 이상 상승을 했죠. 현재 가격은 2,500달러 수준이고 이는 최고점인 4,100달러 대비 약 35% 낮은 가격 상태입니다. 여전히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구간에 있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단순히 가격이 아니라 on-chain 데이터입니다. 첫 번째, staking 수량이 증가했다는 건데요. 현재 staking된 이더리움은 약 3,400만 개로 전체 공급량의 28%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을 더 이상 팔 생각이 없다는 걸 의미하죠. 이건 시장의 신뢰 회복을 말하는 동시에 갖고 있는 이더리움을 장기적으로 묶어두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 볼 수 있겠죠. 쉽게 말해서 지금 이 가격에 이더리움을 팔 이유가 없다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남은 물량의 희소성이 올라가게 되죠. 즉, 공급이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수요가 원활한데 공급이 줄어들게 되면 그 상품의 가치성은 더더욱 상승하게 되는 구조인 거죠. 두 번째는 NVT 비율인데요. 지금 이더리움의 NVT 비율은 비교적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표는 네트워크 가치에 비해 얼마나 거래가 활발한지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NVT 비율이 낮을수록 이더리움이 실제 사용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트워크가 살아있고 거래가 활발하면 그만큼 블록체인의 기본적인 가치도 탄탄해지겠죠. 이는 건강한 상승 흐름의 전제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블랙록의 대규모 이더리움 매수 사건입니다. 최근 5월 30일부터 6월 2일까지 진행된 이번 자산 이동은 iShares 비트코인 ETF의 대규모 자금 유출과 맞물려 ETF rebalancing 일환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블랙록은 약 5억 6,100만 달러를 코인베이스 프라임으로 이동시켰고 이더리움은 약 6,925만 달러를 신규 매수하며 이더리움의 보유량을 보다 늘렸는데, 데이터 플랫폼 소스밸류에 따르면 이더리움 ETF는 11일 연속 자금 유입을 기록 중이며 누적 유입 규모는 총 31억 2천만 달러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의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이와 같이 이더리움의 적극적인 투자를 보여주는 것은 말 그대로 이더리움의 상승을 시사하는 것과 같은데요. 이 세 가지가 함께 나타난다는 건 단기적인 가격 변동보다 훨씬 중요한 신호입니다. 신뢰 회복, 사용 증가, 접근성 개선. 지금 이더리움은 서서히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가 다시 유입되고 있다는 on-chain 데이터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죠. 이건 단기적인 반등이 아니라 시장이 진짜로 회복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제가 이더리움의 확신을 가지고 상승이 나올 거라고 주목한 것은 이더리움은 지금 모든 자산 운용사 기관들이 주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블랙록부터 시작해서 월스트리트, 즉 월가에서 이더리움에 대한 강한 지지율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이더리움이 월가 기관들에게 완전한 채택을 받기는 아직 이릅니다. 왜냐하면 이더리움은 현물 ETF staking 기능이 빠졌기 때문인데, 최근 블랙록이 SEC와 이더리움 staking ETF 도입과 증권 토큰화 가능성에 대해 논의를 한 만큼 staking 기능이 도입된 이더리움 ETF 상품을 이번 연도 안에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staking 기능이 도입이 되고 본격적으로 월가에서 이더리움을 지지하기 시작한다면 이더리움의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것이고, 제가 예상하는 이더리움의 이번 연도 가격은 640만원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에 따른 우리의 대응 방법들도 되게 중요하겠죠. 일단은 이더리움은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다른 수천 개의 암호화폐와 다양한 블록체인 서비스들의 기반이 되는 플랫폼이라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DeFi나 NFT, 그리고 메타버스, 스테이블 코인의 모든 플랫폼들이 이더리움 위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게임이나 토큰 금융 서비스들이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고 있죠. 이더리움에 투자한다는 건 그 생태계 전체에 투자하는 것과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이더리움은 가격이 올랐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주목받는 게 절대 아니고 큰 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기술이 진화했고 쓰임새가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지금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진짜 상승장의 전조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이러한 정보를 사전에 알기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냥 핸드폰에 올라온 급등 코인 기사 보고 혹은 업비트 켜서 가장 많이 상승하는 코인들을 검색하여 알아내는 방법이 전부일 텐데요. 업비트 같은 거래소 보시면 갑자기 모든 코인 시장에 빨간불이 들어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면서 코인 시장 검색하고 들어갈 종목 찾아서 진입하시면 이미 고점에서 들어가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고점에 들어가서 수익 볼 수 있을 확률이 얼마나 될 것 같으신가요? 물론 진짜 물타기 잘해서 투자 고수이신 분들은 몇 퍼센트만 먹더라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겠죠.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가 고점에 들어가서 수익 본다? 사실 이거는 말도 안 되게 힘든 거잖아요. 하지만 만약에 이번 트럼프 정부에서 발행한 지니어스 법안과 클래러티 법안을 미리 알고 있었다면 이번 코인 시장에 이렇게 불장이 들어올 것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현재 보고 계신 사이트는 실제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사이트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 사이트를 알아내기 위해 세력들이 활동한다는 다크웹에서 어마어마한 금액을 지불하고 정보를 구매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사이트를 일반 인터넷 브라우저로 접속하면 이런 식으로 당연히 막히게 되는데요. 저는 VPN 어플을 사용해서 IP를 우회시킨 다음에 아카이브 사이트로 추가 2차 보안을 뚫어서야 겨우겨우 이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었습니다. 무려 두 가지가 넘는 보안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일단 이 세력들이 사용한다는 사이트는 국가별로 지정이 되어 있었고 최근 미국에서 가장 핫했던 트럼프 정부의 지니어스 법안 기사를 눌러봤습니다. 놀랍게도 앞에 보고 계신 지니어스 법안과 클래러티 법안 통과를 이 사이트에서는 일주일 전에 이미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 7월 17일에 통과가 되었는데 현재 이 사이트에서 올라온 날짜를 찾아보면 7월 10일 날 업데이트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법안이 통과된 날짜보다 무려 일주일 먼저 일찍 업로드가 되었다는 건데요. 업로드한 사람의 닉네임이나 이름 같은 건 알 수 없었으며 정말 간단 명료하게 핵심적인 내용들만 써 있었는데요. 지니어스 법안 통과, 클래러티 법안 통과, CBDC 감시 국가 법안 통과. 진짜 누가 보면 그냥 메모장에 메모하듯 간단 명료하게 핵심적인 내용들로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법안이 발표되기 일주일 전인데 말이죠. 다른 기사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다음 기사의 내용은 트럼프의 리플 매수 시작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이 기사의 업로드 날짜는 2월 24일이었고요. 트럼프가 본격적으로 리플을 매수하기 시작한 날짜는 2025년 3월부터 꾸준히 매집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던 이 사람들은 트럼프가 일주일 전부터 리플을 매수할 것이라는 신호를 정확히 알아봤다는 건데요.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절대로 알지 못하는 내용들로 전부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미국뿐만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중국, 심지어 인도까지 모든 나라와 이 사이트가 연관되어 있어 보였고 세계 내노라는 글로벌 기관들, SEC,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등등 말도 안 되는 기관들이 이 사이트와 협업하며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또한 저는 모든 정보들을 한번 확인하려고 했지만 등급이 나눠져 있는 건지 실제로 확인이 불가능한 정보들도 있었으며 특정 인물들이나 기관들에게 계급별로 정보 공유가 가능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사이트가 처음 발행한 기사가 어떤 기사인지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얼추 사이트가 개설된 날짜와 비슷할 거란 생각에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 놀라운 사실을 접했습니다. 바로 도지코인과 관련된 이야기였는데요. 해당 기사의 제작 연도는 2021년 4월 1일이었으며 일론 머스크 도지코인 이렇게만 쓰여 있었습니다. 저는 바로 검색을 시작했으며 정확히 21년 4월 2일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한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80원에서 800원까지 상승하는 놀라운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의 아버지로 불리게 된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 사이트를 확인해 봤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이트는 정확히 어디서 어디까지 상승한다는 말은 해주지 않습니다. 다만 핵심적인 정보들이 너무나 크게 작용하여 적게는 300%, 많게는 2000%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이번 상승장에 이 사이트를 알고 있었다면, 트럼프의 지니어스 법안과 클래러티 법안 통과를 일주일 전에 알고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가 세력들이 사용하는 사이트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 정보들을 일괄 요약하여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전에 업로드를 지속하는 바로 이 사이트, 기존의 크롬이나 익스플로러는 죽었다 깨어나도 열리지 않는 이 사이트, 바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사이트이거나 그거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 정보를 먼저 선점하려고 확인하는 사이트일 거란 겁니다. 실제로 저는 일주일 전에 이 사이트에서 나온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된다는 기사를 확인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아무 종목이나 소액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저도 사실 아직 의심되는 단계였기에 약 50만원 정도만 들어가서 놀랍게도 현재 저는 60% 정도 수익을 보고 있으며 실제로 이 사이트의 정보가 믿을만하다는 확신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사이트를 알고만 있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수익 보는 거는 정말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사이트를 공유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이트를 유튜브 채널에 공유드리려고 했지만 치명적인 문제를 발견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사이트는 다크웹에서 공유받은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희 채널에서 사이트 주소를 공유할 때마다 채널 제재를 지속적으로 먹었습니다. 그 때문에 삭제된 채널만 해도 몇 개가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사이트 주소가 세력들이나 고위 간부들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주소 노출이 조금만 돼도 유튜브 알고리즘이 바로 제재를 먹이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사이트에 모자이크가 많은 부분 또한 이러한 요소 때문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한 적도 없고 하지 말라는 요소들을 전부 제외했는데도 지속적으로 제재를 당한다는 것은 제가 느끼기엔 아무래도 이 사이트가 일반인들에게 노출되는 것을 막기 위한 일종의 방어기제라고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때문에 이 사이트를 공유하기 위한 방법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직접 하나하나 전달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상의 댓글란에 세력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6448-4578번으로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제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이 사이트 주소와 들어가는 방법까지 세세하게 전부 알려드릴 텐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의 주소를 먼저 알고 계신다면 이번에 있을 불장에서 정보를 하루 먼저 혹은 일주일 먼저 선점하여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사이트가 어쩌면 우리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기하면서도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나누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이 사이트의 내용들이 정확히 들어맞았었는데 이번 기회로 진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바라는 경제적 자유를 본격적으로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